좋아요 눌러주세요. 어제 캠핑 맞아, 아빠?
뭉치 소리 들리잖아.
뭉치 어딨어?
뭉치 소리 들리잖아, 지금.
아빠, 뭉치 소리 들린다. 우와, 엄마, 우와. 엄마, 엄마 보여줘.
응. 독채다, 독채.
엄마 잘 봐.
응.
엄마 한 번 봐봐, 사진이야. 아, 내 맘이 나. 뚜두두두두. 아, 뚜두두두두. 애기가 나오네. 어때요? 어때요? 청소하지.
<laughs>
와, 와.
아유, 더러워, 빨리 줘.
어?
다 준다? 다 준다? 아빠 내가 왜 먹어?
또 계단이야? 계단 지옥이다 오늘.
아빠.
엄마는 어디로 가볼까?
엄마 같이.
같이 가?
응. 엄마 언니 같이 어디 가자.
응, 가보자.
우리 길을 찾아보자.
아빠 여기
길 한번 찾아보자.
아빠 아까 서언이도 어디서 샀어?
어, 여기서 잤다고?
응, 아니 서언이. 서언이다.
어.
맞췄어.
어?
맞췄어.
왜?
안 막혔는데?
어? 막혔어? 어? 진짜 막혔네.
옆에 가는 길이 없어?
<laughs> 막혔어.
막혔어? <laughs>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봤어? 눈치 빠른데. 안 막혔어?
아빠, 아빠는 저쪽으로 가고 엄마는 저.
어. 이쪽으로 가?
아니야, 다 같이 가자. 그거 길 잃어버리면 어떡해. 빨리 가자.
아빠. 오, 맞췄어.
어, 막혔어. 아, 막혔어.
또 막혔어? <laughs>
오, 맞췄어.
또 막혔어?
<laughs> 벌써 막혔어?
<laughs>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왜 이렇게 다 막힌 거야?
우리 이쪽으로 가볼까?
어, 아빠.
우리 아까 거기 갔던 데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이건 뭐야? 꿈! 이쪽으로 가는 거야?
우와, 여기는 처음인데? <laughs> 이상하네.
<laughs> 어디로 가야 돼, 인승아?
<laughs>
빨리 찾아봐.
우와, 뭐지? 아까 왔던 길 같은데 다른 길이네. <laughs>
우와, 이거 뭐야? 깡통 로봇이야?
이야.
우와.
아니, 오늘 땅콩 아닌데.
오, 우와, 이상한 이거 봐.
우와. 우와, 여기 뭐야?
이런 것도 있어.
옛날에 놀이공원 같은 거였나 봐.
우와.
난 너무.
우와, 여기 뭐야?
우와.
거미 있어.
<gasps> 어.
거미. 아빠 거미 있어. 조심해.
우와, 이거 엄청.
완전 나가는구나.
아빠 거미 있어.
어, 거미 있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승아? 위에 있어.
저 집에 있어.
우와, 이거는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엄청 멋있다.
우와, 이거 뭐야? <gasps>
아빠 이리 와봐.
말에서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가 보자!
우와, 올라가 보자.
<gasps> 와, 여기 뭐가 엄청 많네?
우와, 말 멀리다 저거. 그지? 어, 우와, 바깥에 나오는 거네.
오.
우와.
아비야, 하지야.
우와. 우와, 저기 새다, 새. 저기, 우와.
야.
어디, 뭐가?
찾았다.
오, 우와, 이거 피노키오인가?
거미도 있어, 거미.
우와.
스파이더.
우와.
아빠 스파이더.
어. 우와, 거미, 스파이더. 어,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저기로 가야지?
여기로, 여기로?
사람이 또 있네.
어? 이거 뭐야?
뛰어다녀서.
어. 승환, 빨리 길 찾아봐. 또 막힌 거 아니야? 어? 우와.
와, 여기 관리가 씨.
<laughs>
뭐야?
우와, 뭐야, 완전 풀숲이다.
사람의 손길이 거의 없는데?
와. 우와. 우와, 이거 뭐 새로운 거 나왔어.
다운도 나왔어.
우와.
우와.
다운도 나왔어.
어, 새로운 거 나왔어.
아, 여보, 여기가 입구인가 봐. 여기 들어오는, 저 입구라고 써있는데?
그래?
저기로. 문 저기다 절로 나가자.
그래, 여기 문 있다.
응. 절로 나가자.
어, 간신히.
여기가 원래 입구네.
와, 간신히 나간다. 와.
반대편이 입구가 아니고.
와.
와우.
와.
여기가 원래 입구네.
간신히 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트, 아트, 앙, 앙. 엄마, 아빠 사랑해요. 앙.